네, 오조 푸켓 소개할 룸은 원 베드룸 스위트 풀 발코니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오십사 square meter입니다. 방 번호는 이천이백이십사 호입니다. 들어가면 예, 거실이 나옵니다. living room에 해당되는 공간이 나오죠. 예, 그래서 우측에 티비가 보이고요. 소파가 보입니다. 상당히 모던한 룸입니다. 아주 디자인 감각이 물씬 풍겨지는 그런 룸이고요. 저기는 사 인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미니바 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자, 욕실로 들어가는 문은 거실에서도 있고 방에서도 있습니다. 자, 방으로 먼저 들어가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방이고요. 방에서도 이렇게 욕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king size bed입니다. King size bed고요. 침대 좌우에는 이와 같이 원형으로 된 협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나 휴대폰을 놓을 수 있고요. 자, 앞에 이렇게 또 비듬이 놓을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의자 겸용이고요. 자, 침대 우측에는 이와 같이 책상이 있습니다. 예, 티비가 위에 있죠. 그래서 여기 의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plug-in 소켓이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침대 뒤에는 푸켓의 풍경을 그쵸 형상한 그림이 있고요. 자, 침대는 슈퍼 싱글인데 아까 슈퍼 싱글 두 개를 합친 king size bed입니다. 자, 여기도 사물함 겸용 의자입니다. 자, 방에서 보면 바깥에 view는 정원 view입니다. 정원 view이고요. Garden view입니다. 자, 거실을 다시 한번 좀 찬찬히 보겠습니다. 자, 거실로 나가면 이와 같이 대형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소파가 있습니다. 모던한 소파가 있습니다. 자, 사 인 식탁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미니바 파트인데요. 예, 여기 지금 커피포트가 있고요. 커피와 차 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컵이 있고요. 글라스, 물 네 병이 제공됩니다. 자, 뭐 여기 서랍들은 별다른 건 없고요. 예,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밑에 예, 미니바가 있습니다. 냉장고인데 현재 비어 있습니다.
자, 위에 실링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끄시고 실링팬만 돌려도 시원합니다. 자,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욕실 들어간 입구는 방에서도 가능하고요, 거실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들어가면은 우측에 같이 거울이 있고요. 의자가 있어서 화장대에 해당됩니다. 왼쪽에는 옷장입니다. 옷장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있나? 자, 옷장은 위에 옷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안전 금고가 있고요. 런드리 백이 있습니다. 이게 오 성급이 아니기 때문에 다리미하고 다림질 판이 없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어, 없는 줄 알았는데 있습니다. 다리미가 있습니다. 그, 그때 스위트룸이라고 다리미도 있고 다림질판도 있습니다. 없을 줄 알았는데 있습니다. 다리미, 다림질판 다 있고요. 자, 이게 화장대에 해당되죠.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의자도 있고요. 이게 헤어 드라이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세면대가 있습니다. 세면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수건이 있고요. 수건 충분합니다. 저기 세면도구도 있고요. 근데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은 별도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뒤에 샤워부스입니다. 샤워부스 열어볼까요? 자, 샤워부스 열면 이렇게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근데 레인 샤워는 아닙니다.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그냥 샤워기고요. 내려서 아이들 닦기는 좋습니다. 자, 샴푸가 있고 샤, 샤워 젤이 있습니다. 자, 욕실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발코니로 가겠습니다. 네, 스위트룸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발코니고요. 네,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발코니긴 한데 의자는 없습니다. 네, 의자가 없습니다. 그냥 담배 피우기 딱 좋은 그런 공간 같습니다. 자, pool view입니다. 어, 풀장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가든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원이.
자, 실링팬은 거실에만 있습니다. 방에는 보니까 실링팬은 없고, 아, 실, 방에도 실링팬이 있네요. 예, 없는 줄 알았는데 둘 다 다 있습니다. 거실에도 있고요, 방에도 있습니다. 자, 방 크기 오십사 스퀘어 미터입니다.